다음 팀입니다. 메이커 분과 운천초등학교 안전감시단의 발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전감시단 김서우.
김주현입니다. 여러분들은 학교 가는 중에 어떤 분을 제일 많이 보세요? 바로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봉사하는 녹색 봉사자일 것입니다. 녹색 봉사자들은 신호등의 신호에 따라 초록불이 되면 깃발을 들고 있고 빨간불이 되면 깃발을 내려 합니다. 자료화면에서 보다시피 초등학생 보행자 교통사고가 주로 나는 시간대는 오후 2시부터 6시 사이인 하교 시간에 많이 발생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우리의 아이디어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제품은 녹색 봉사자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고 아이들이 더 안전하게 건너게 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어린이들이 주로 통행하는 등하교 시간에는 녹색 학부모회에서 봉사를 하시느나 그 분들이 없는 공백 시간에도 아이들의 안전을 지켜야 하므로 안전감시단의 녹색 로봇이 그 일을 대처하게 됩니다.
안전감시단의 녹색 로봇은 아두이노 코딩을 바탕으로 설계되었으므로 물체가 있고 없고를 판단하는 센서 또한 달려 있습니다. 이 녹색 로봇은 보시죠. 지금 초록불이라서 이 녹색 로봇 팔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빨간불이라서 다시 닫혔습니다. 하지만 무단으로 차가 초록불인데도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감시단은 초록불인데도 차가 시속 30km 이상 달려오면 저절로 닫히게 되어 있고 일정한 시간이 되면은 올라가는 제품입니다. 이 녹색 로봇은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도면을 제작, 스케치하였고 작품틀을 제작하였으며 채색을 한 후 코딩된 아두이노를 설치하여 완성하였습니다. 우리가 만든 녹색 로봇은 어린이 보행자 교통사고율 감소와 녹색 교통봉사자분들의 공백을 없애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전감시단 두 명의 여학생이 잘 또박또박 발표해 주셨어요. 네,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장님. 네.
그 아두이노 코딩은 누가 했나요?
아, 그건 아직 어려서 저희가 잘 모르기 때문에 멘토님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코딩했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디어는 누가 냈나요?
제가 먼저 이걸 시작하는 게 어떠냐 하고 이 친구한테 물어봐서 걔가 괜찮다고 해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그 아이디어 냈을 때 처음에 녹색불, 빨간색 불만 이렇게 냈나요?
네.
아니면 차가 이렇게 달려오는 것까지 다 같이 냈나요?
그냥 다 같이 냈었던 것 같아요.
아,
다 같이 냈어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발표자분들 몇 학년이에요?
4학년이에요.
네, 지금 이제 마지막 우리 운천초 별숲팀이 한 팀 남았는데 여지껏은 가장 최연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냥 저도 모르게 계속 또 흐뭇한 미소가 나오는데, 그리고 제가 너무 또 깜짝 놀랐던 게 사실 저희 초등학교에서 우리 교장 교감 선생님과 녹색 어머니의 업무를 맡고 계시는 선생님들과 우리 학부모님들의 고민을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이렇게 알고 이런 아이디어를 냈을까 싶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실제로 그 학교 우리 등하교길에 그 녹색 어머니 분들이 봉사를 해주고 계시는데 그게 여의치 않아서 그 학교마다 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이디어를 내서 정말로 우리 발표자분들이 낸 아이디어가 실제로 활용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그 방금 이걸 얘기 들으면서 이게 괜찮은 그 메이커기도 하지만 괜찮은 정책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에 그냥 이렇게 들어왔다 올라간 게 아니라 30km 넘는 속도로 어떤 차가 왔을 때 거기서 차단한다는 그 생각은 실제로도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리고 학교 앞이라면 특수 상황에서 진짜 그런 게 정책으로 활용이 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고요. 지금 그래서 또 학생들이 이런 정책적인 얘기까지 할 수 있다는 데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없으시면 좀 빨리 끝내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 네.
아, 예, 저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저 아이디어는 정말 좋고요. 그 이제 어머니 녹색 어머니회에서 이렇게 하시는 거는 이제 평소에는 그러니까 빨간불일 때, 예, 횡단보도가 빨간불일 때는 아이들을 막고 있고 파란불일 때는 이 자동차를 막고 있잖아요. 그래서 방향을 아예 저런 식으로 자동차가 근처에 못 오게 <laughs> 그렇게 구현하면 어떨까? 그러면 그 상황에서는 이제 자동차들이 멀리서도 보이니까 그게 예, 속도를 줄일 수 있을 거고 30km 이상 예, 갈 수도 없을 것 같고 예, 그래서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덧붙이는 말씀까지.
아, 저기 예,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그 아까 이제 심쿵 유발조에서 이제 고등학생 그 한 분이 그 테드 강연처럼 잘 해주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여러 조원이 있지만 한 분이 아주 드러나게 잘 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이 두 명이 한 조잖아요, 그죠?
네.
모든 조원이 다 이렇게 역할을 분담해서 발표도 나눠서 하고, 예, 그래서 하나의 어떤 좋은 예, 발표를 해주신 것도 좀 더 이렇게 보기가 좋고, 예, 또 이 팀 안에서 정말 하나 됐구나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김용남 연구원님. 네.
제가 마지막 말씀을 좀 드릴 것 같은데 그 만들기도 참 잘 만들었고 앞에 위원님 얘기하셨지만 앞에 위원님이 그 차도 쪽을 가렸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셨지만 만약 그렇게 되면 비상 차량들이 못 다녀서 안 되실 것 같아요.
네.
그 만든 방향은 학생들이 만든 게 제대로 만든 것 같고 빨리 우리나라가 부강해지고 돈도 많아져서 모든 도로에 신호등이 없는 곳에 다 저런 차단기를 설치할 수 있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어요. 학생들이 나중에 커가지고 우리나라 많이 발전시켜서 돈 많이 벌게 해서 나라의 모든 도로에 저걸 다 깔 수 있게 학생들도 열심히 공부하고 그리고 더 많이 좋은 아이디어 내줬으면 좋겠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혹시 우리 두 친구 뭐 할 얘기 있으면은 해도 돼요. 예를 들면 오늘 같은 기회를 통해서 정말 너무 좋았다. 내년 2회 대회가 있으면 아예 도로를 내가 만들어 갖고 오겠다. 뭐 여러 가지 하고 싶은 얘기 짧게 해도 돼요. 4분 넘게 남았거든요. 한마디만 드릴게요. 네.
이런 기회를 통해서 그냥 친구들과 녹색 어머니들의 안전을 더 지킬 수 있고, 그리고 그거를 하면서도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아, 즐기면서 했군요. 즐기면서.
네.
네, 춤추면서 만들고.
네.
네, 그렇습니다. 또, 네.
어, 친구들 조금 떨렸지만 여기 올라와가지고 잘 말해서 기분 좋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요 정도 들으면 될 것 같고요. 인사하고 들어갈게요. 자, 우리 운천초등학교 안전감시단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했습니다. 이게 사실 대단히 떨리는 일이죠. 무엇을 연습해서 앞에서 발표하는 것도 떨린데 본인이 만들어낸 창작품을 가지고 그걸 설명을 하고 또 심사위원 분들이 또 이렇게 많이 계시고 참 어려운 일, 우리 이전에 참가했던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다 너무 잘 해냈습니다.